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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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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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한 번 더 신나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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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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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날아볼까요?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전도사님이랑 샬롬 말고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인사해볼게요. 자, 자 따라해볼까? 메리 크리스마스! 자, 인사 준비할게요. 인사 준비! 예! 선생님 보면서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옆에 친구 보면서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엄마 아빠 보면서 시작! 메리 크리스마스! 네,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따라하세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마태복음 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아멘. 지난 시간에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누구가 태어나신 것을 축하합니다 했을까? 누가 태어나셨죠? 누구요? 맞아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지난 시간에는 들에서 양을 치는 목자들이 아기 예수님을 축하했는데 오늘은 누가 아기 예수님을 탄생을 축하했을까? 오늘 전도사님이 누군지 말해줄게요. 누굴까? 누굴까? 무엇일까? 헉! 이 사람들은요, 별을 보고 예수님을 만나러 왔대요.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박사님이래요. 동방에서 연구한다고 해서 이, 이 사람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동방 박사. 뭐라고? 동방 박사. 동방에 있던 박사들이요, 어느 날 별을 보고 이렇게 별을 보다가 아니 왜 이렇게 왕별이 있지? 큰 별이? 아! 일단 거 이렇게 큰 별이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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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빛나기 시작했어. 우리 애들 반짝반짝 해볼까? 반짝반짝.
반짝반짝! 오, 반짝반짝! 이렇게 큰 별이 반짝반짝 거리는 걸 보고 야, 얘들아 얘들아, 저 별이 왠지 우리한테 따라오라고 하는 것 같아. 저 별이 가는 곳을 한번 가볼까? 별이 왼쪽으로 움직이면 박사님들도 왼쪽으로 갔다가, 별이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동방 박사들도 오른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별을 보고 왔다 갔다 했는데 이 별이 유대 땅으로 가고 있었대요. 그래서 그 유대를 다스리던 헤롯 왕에게 가서 동방 박사들이 별을 따라서 물어봤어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인데요. 저희가 큰 별을 보고 어떻게 낙타 타고 예수님을 만나러 갔네. 저희가 별을 따라왔어요. 옛날부터 유대인의 왕이 태어나신다고 했는데 혹시 유대인의 왕이 여기 계십니까? 하고 동방 박사들이 왕에게 물어봤어요. 어? 왕이 생각했어. 왕은 내가 제일 위대하고 내가 높은 왕인데 유대인들에게 왕이 태어난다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헤롯 왕이 속과 겉이 다른 이야기를 했어요. 허, 유대인의 왕이 태어난다고요? 네, 옛날부터 전해오른 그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왕이 어디서 나셨는지 혹시 아세요? 헤롯 왕이 이렇게 말했어요. 저기요, 나는 아직 모르는데 혹시 왕이 태어나게 되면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저도 그 왕을 만나서 경배하고 싶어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사실 왕의 마음속에는 왕은 나 한 명이어야 돼. 왕이 태어나기만 해봐라. 내가 없애버릴 거야. 이렇게 생각했는데 박사들에게는 알려주시면 저도 경배할게요. 이렇게 왕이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동방 박사들은 안녕히 계세요 라고 하고 다시 별을 따라갔어요. 별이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갔다가 동방 박사들이 뚜벅뚜벅 뚜벅뚜벅 이렇게 별을 따라서 갔는데 별이 한 곳에 멈춰섰어요. 별이 어디에 멈춰섰을까? 별이 저기 베들레헴에 멈춰섰어요. 예수님이 어느 마을에서 태어났다고 전도사님이 그랬죠? 베들레헴, 떡집이라는 뜻을 가진 베들레헴에 태어났어요. 베들레헴에 멈췄어요. 그 베들레헴에 아주 좋은 집, 큰 집이 아니라 마구간에 이 별이 멈춰섰어요. 헉, 저기 도대체 누가 있길래 별이 멈춰섰지? 별이 멈춘 마구간에는 누가 있을까 하고 보니까 어, 누가 있지? 예수님의 아빠 요셉이 있었대요. 선생님 따라합시다. 요셉! 요셉! 예수님의 엄마 마리아가 이렇게 있었어요. 예수님의 엄마 따라하세요. 마리아! 마리아! 그리고 이 아기는 예수님이에요. 따라하세요. 예수님! 예수님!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이렇게 마구간에 아, 입구에서 톡톡톡 계십니까? 하고 갔더니 예쁜 아기가 있었어요. 혹시 저희는 별을 따라서 왔는데 이 아이가 유대인의 왕이 맞습니까? 하고 물어봤더니 맞습니다. 잘 찾아왔어요. 여기 있는 아기가 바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우리의 구주 예수님이에요. 이렇게 말을 했대요. 우와, 동방박사들은요 별만 따라왔는데 예수님을 만났어요. 우리가 드디어 유대인의 왕 구원자를 만났구나. 너무 기뻐요. 우리 예수님이 태어나셨는데 그냥 있지 말고 소중한 선물을 드리자. 이렇게 해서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잔. 저희가 준비한 방금을 드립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거 보이시죠? 저희가 준비한 유향을 드립니다. 와, 유향을 드립니다. 저희가 준비한 모래를 드립니다. 이렇게 동방박사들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면서 이렇게 소중한 선물을 드렸대요. 아기 예수님이 정말 기뻐하셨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동방박사들을요 그냥 두지 않으시고 반짝반짝 빛나는 큰 별을 통해서 이렇게 인도해 주셨어요. 예꾸들, 그런데 우리에게도 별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별을 주셨는데 이 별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대요. 전도사님 따라서 해볼까? 말씀에 말씀에 별. 한 번 더, 말씀에 말씀에 별. 말씀의 별을 따라가면 우리도 이렇게 동방박사처럼 예수님을 만날, 만날 수 있어요. 그리고 동방박사들이 이렇게 귀한 선물을 드렸는데 우리 예꼬들은 예수님께 무슨 선물을 드릴 수 있을까? 예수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에요. 우리 이 시간 예수님의 생일 선물로 예수님 사랑해요 이렇게 큰 소리로 외쳐볼까? 손을 하트! 조그만 하트! 하트! 예수님 사랑해요 이렇게 해보는 거야. 하나, 둘, 셋! 예수님 사랑해요. 안 들려. 한 번 더 시작! 예수님 사랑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예수님 사랑해요. 이렇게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 함께 기뻐해서 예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사랑하는 예꼬들이 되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예수님 축복송 찬양할 때 하나님, 우리 예꼬가 평생도록 예수님을 만나는 축복을 주세요. 함께 기도하는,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합니다.